저는 지금 아, 안녕하세요. 지금 학교 가려고 버스 정류장에 왔고요. 음, 이제 버스에서 지민이를 만납니다. 지금 시간은 12시 42분이고 저는 학교를 1시까지 등교하면 되기 때문에
윤서한테 욕 한 번만 날려줘.
뭔 소리야 이거? 여보세요? 안녕. 안녕. 저희는 지금 혜원이 기다리고 있어요.
아 너무 추워.
박나야!
안녕하세요. 2학년 4반 1번 강금희입니다.
강금비입니다. 이러고 있네. 아,
뭐해?
너 몇 번이야?
나 5번.
아, 저 8반인데 친구가 없어요.
저 한 명도 없어요.
이 정도면 차라리 남고를 가는 게. 난 여주고.
아!
친구, 친구, 친구.
뭐야, 니 자리 정해져 있냐?
너네 쌤 누구야? 여자래. 근데 누군지 몰라. 야, 나, 나 슬리퍼 가져와야 돼. 1학년 반에서. 가자, 가자.
몇 반임? 3반? 응, 너 4반.
올반으로 와. 와! 아, 뭐라 하지? 뭐라 할까? 안녕하세요. 저는 맨날 이런 식으로 인사하는 것 같긴 한데. 아, 저도 근데 친구 없어요.
저희도 없어요.
저는, 저는 1반이고요. 박나이랑 같은 반인데, <laughs> 좋네요.
NCT 짱!
아 어떡해. 아 이 분위기 너무 싫어.
나도
어 이거 어색해갖고 숨도 못 쉬고 있어 지금.
나가고 싶다. 친구 없는 거 확정인 것 같아요.
우리 무리를 만들자.
무리 만들까?
어 만들어 만들어.
자, 저랑 같은 반 하신 소감 좀 말씀해 주실래요?
일단 1년 동안은 시끄러움은 일단 먼저 예약인 것 같고요. 학년실에서 쌤 호출만 100번 예약. 힘드네.
일단 저기에 제 친구로 추정되는 인물 3명이 있고요.
아, 개웃겨.
개웃겨.
이거 어떻게 찍어야 돼?
안녕하세요.
근데 얘 너도 인사해 빨리 와서.
빨리 와, 너도.
야, 빨리 와, 너도. 이거 알지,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케이스 샀다고 자랑 좀 해줘.
이렇게 하는 거 알지?
이거.
저 이제 안 나와요.
이게 안 나와?
저도요. 거부.
엉덩이가 몇 개나 생각하세요?
야, 똥이 한쪽으로 나는데 어떻게 엉덩이가 두 개야? 똥구.
엉덩이, 엉덩이 두 개 사이에서 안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맞아. 그럼 넌 똥구멍이 두 개야? 엉덩이가 두 개면?
엉덩이가 두 개니까 똥구멍이 하나지. 엉덩이가 하나면 똥구멍이 있을 수가 없지.
엉덩이 하나를 반으로 쪼갠 거니까 두 개가 아니지. 아니지.
여러분, 하나를 반으로 쪼개면 몇 개예요? 두 개 아니에요?
반쪽이지 반쪽. 반쪽이지, 반쪽. 2분의 1, 2분의 1 더하면 하나.
그러니까 반쪽이 두 개 있는 거잖아. 그럼 두 개지.
하나야.
이건 또 저만 친구가 없고요.
개소리야. 잘 놀더만. 진짜 개재수 없네.
그게 아니고요. 금빈 있잖아.
어, 개소리 안 친하다고.
친해지면 되는 거지.
사랑해.
금빈이가 꼭 봤으면 좋겠다.
러브레터. 네가 마음에 든 거야.
안녕하세요. 2학년 첫 급식.
아, 너무 너무 힘든데 계단 3층?
안녕.
안녕.
가령하세요.
이들이 같은 반이에요.
저희 다른 반 됐어요, 윤유나랑.
안녕.
너 맨날 이렇게 찍냐? 나사 잘렸어. 나 이과.
야, 문, 잠깐만. 문과, 너 이거야?
응, 이밖에 없어? 야, 너, 너.
나 수학과 하나도 없어, 2학년 때.
진짜?
나 진짜 친구 없다. 너네 친구 없어.
야, 뭔가를 어찌하냐? 니 어제 BY랑 나가는데.
그거 뭐야 진짜?
레전드.
나 진짜 눈물 났잖아. 이게 아니면 말을 할 수가 없잖아 솔직히. 그래서 아 진짜 일단 결혼 축하하고요. 새해 복 많이 받고요. 이러면서 존나 얘기했어 진짜.
BY 말하다 아, 음, 이랬네. 와, 얘 개쩐다, 진짜.
어, 그러면은 너 1등 하면은 인증 좀 해줘.
네. 진짜 해드릴게요.
어, 나 그거 repost 할게, 그럼. 그 리, 그 뭐야. 스토리에 그거 올릴게. 1등 하면은. 울지 말고.
저 진짜 할게요.
나도 차트 1위 할게.
당연하죠. 새학년 새 출발.
유나야, 넌 잘 사네. 어, 쌤, 못 사는 척 하지 마.
써?
써도 모르잖아.
그러긴 해.
한국에 있는 고등학교 쓰고 아무 갔다 와.
갔다 올게.
에이.
그만 친구가.
야, 니 그렇게 쓰면 진짜 어떡해.
원어민.
요, 짧아?
화목토 영어 금일 국어 토 제외.
수하.
내 픽은 김다연, 이상재, 박현진. 나 박현진.
안녕하세요. 이거, 이거 이렇게 올라가?
어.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어, 2학년 1반
김한슬, 김두슬, 김세슬, 김내.
1번. 1번.
이거 언제 올라가?
야, 너 오늘 뭐해?
이따가 영화관 가 밤에.
아,
왜?
와플 먹으러 가고 싶어.
가자.
너 영화관 간다며.
밤에.
나 그거 아까워.
진격의 거인 보세요.
리바이.
만화로, 만화, 만화로.
리바이.
리바이 내꺼 결혼해.
아, 니 거야? 야,
귀멸의 칼날 퍼즐 사줄 사람.
야, 양팡 나도 알아.
나도 알아.
양, 양팡 모른대요.
어.
어이가 없네.
아니,
이건 아니지.
이건
아, 그럼
이건 아니지.
아닌데.
마인크래프트는 뭔데, 앙팡?
안팡 씨발. 아, 너는 뭘 보여주는데?
역시 새학기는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작년에 먹은 붕어빵. 음식 자랑.
또 작년에 먹은 거. 이제 됐어. 이제 끝. 이걸 어떻게 편집할지.
어, 슬레이트. 어, 슬레이트. 하나, 둘, 하나, 둘, 셋. 둘, 셋.
4시 7분. 이렇게 찍고 있답니다.
문씨, 문씨. 저 망했어요. 야, 나 진짜 다 떨어짐. 진짜 좆됐어. 안녕하세요. 저는 2학년 4반 1반이고요. 겹치는 거 한 명도 없어요.
너 난 하나도 안 겹치네, 근데?
그래서 왕따 생활 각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야, 여수라. 이렇게 보면 안 되나?
너 걔랑 오사동.
롤을 안 해서 그런 것 같아, 롤을.
저는 이 작은 눈을 이틀 뒤에 벗어납니다.
지금 해보라고?
아, 씨발, 나 잘 됐으면 좋겠다. 부작용만 없었으면 돼.
잘 된다고.
아, 미치겠다고. 제가 쌍쌍한 눈을 가지고 학교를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자다 왔고요. 저는 이제 학교 끝나서 집 가고 있어요. 일단 반 첫날. 어, 친구가 없었고요. 보시다시피. 살아남아 볼게요.